차이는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네.
자, 보습은 일단 수분이 많은 것에서부터 유분이 많은 것 순으로 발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심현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홍재경입니다.
네.
원장님, 이번에 정말 궁금한 게 제가 있어요. 까먹기 전에 핸드폰에 좀 적어왔는데요. <laughs> 어떤 거냐면, 자, 일단은 원장님 이번에 제가 병원에서 얼굴에 연고를 바르라고 이제 처방을 해주셨잖아요.
네, 뭔데요? 네. 그쵸.
그런데 제가 이제 이거를 기초 화장품을 바르고 바르는 거예요? 아니면 연고를 바르고 기초 화장품을 시작을 하는 건지 이 순서가 굉장히 헷갈리더라고요.
네, 이건 환자분들이 항상 많이 질문하는 내용인데 아주 심플하게 제가 설명을 할게요. 자, 연고는 왜 바르죠? 자, 피부에 연고의 유효 성분이 효과를 내기 위해 바르죠. 자, 그러면 맨살에 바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뭔가 이렇게 좀 덮인 상태에서 바르는 게 맞을까요?
당연히 이 맨살에 바르는 게 효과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야 100% 흡수가 될 것 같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연고를 바르고 기초 화장품을 발라야 되는 거군요.
근데 또 꼭 그런 것만은 아니에요. 자, 제가 기초 화장품을 바르고 연고를 바르라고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자, 자극감이 있을 수 있는 연고들인 경우인데, 자, 연고들 중에서 생각보다 자극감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럴 경우에는 먼저 크림 같은 기초 화장품을 바르고 그 위에 발라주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보통은 이제 연고를 먼저 바르고 기초 화장품을 바르는데 자극감 있는 연고는 기초 화장품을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바르라는 말씀이시죠?
네, 근데 사실 그냥 단순히 뭐 로션이나 크림 한 종류 정도 바르시는 분들은 사실 뭐 먼저 발랐다고 흡수율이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닙니다. 자, 근데 가끔 얼굴에 로션 발라져 있다고 그걸 또 뭐 세수로 지우고 다시 연고를 바르시는 <laughs> 분들이 계신데, 이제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어차피 우리가 연고를 바르고 충분히 30분 흡수시키고 또 로션 크림을 바르지는 않죠.
네네.
자, 그래서 이제 피부 표면에서 적당히 이렇게 혼합되면서 발라지기 때문에 이왕이면 지키는 것이 좋지만 뭐 안 지킨다고 효능 자체가 너무 뭐 떨어질 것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일단 제가 연고를 최근에 이제 처방받으면서 궁금증이 있어서 제일 먼저 여쭤봤고, 이제 정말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화장품 바를 때 이 순서를 지키면서 꼭 머스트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자, 세안 이후에 토너를 바르는데, 토너의 역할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첫 번째는 화장품의 잔여물을 제거하고 피지를 제거하는 역할이 있고, 두 번째는 피부를 약산성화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보습 단계로 넘어가는데, 보습제는 자, 첫 번째로는 에센스, 세럼, 앰플과 같은 수분 함유량이 높은 것과, 두 번째는 로션, 크림, 오일과 같은 유분 함유량이 높은 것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즉 수분기가 많은 것에서부터 유분기가 많은 것 순으로 크게는 에센스, 세럼, 앰플, 그리고 로션, 그리고 크림, 그리고 오일 순으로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중에 첫 번째 에센스, 세럼, 앰플은 수분 함유량이 높으므로 대부분 물처럼 이제 흐르는 형태를 나타냅니다. 자, 근데 하지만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유효 성분의 농축 정도에 따라서 에센스, 세럼, 앰플 순으로 나뉩니다.
맞아요.
자, 앰플은 유효 성분이 가장 농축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보통 뭐 아시겠지만 스포이드 형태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죠.
네, 맞아요.
자, 이제 두 번째 이 로션은 앞에서 말한 이러한 에센스, 세럼, 앰플에 비해서는 좀 더 기름의 함유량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크림은 앞에 말한 로션보다도 또 기름의 성분이 더 높고, 또 네 번째 오일은 그냥 거의 기름으로만 이루어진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 사실 에센스, 세럼, 앰플은 다 같은 친구들인 줄 알았어요.
뭐 이제 그런데 그 차이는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자, 보습은 일단 수분이 많은 것에서부터 유분이 많은 것 순으로 발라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 처음부터 그냥 유분이 많은 것을 바르면 수분이 피부 안쪽으로 침투를 잘 못합니다.
못하죠.
예, 반대로 수분이 많은 것만 발라주게 되면 수분이 금방 증발될 수가 있고요. 자, 그러므로 수분이 많은 것들을 먼저 발라주고 점차적으로 유분이 많은 것을 발라서 이 처음에 발라진 수분이 쉽게 증발되지 못하도록 기름막을 형성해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막 미스트 막 뿌리잖아요.
음,
그럼 워낙 그 미스트는 수분감이 많으니까 확 날아가 버리는 느낌을 받잖아요.
음, 음, 음,
그걸 생각하니까 뭔가 더 <laughs> 이해가 잘 되는 것 같은데요.
음.
항상 이렇게 수분감을 잘 촉촉하게 해줬으면 유분감 있는 걸로 잘 덮어줘야겠다.
그렇죠.
이거를 꼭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음,
자, 그럼 원장님, 비타민C 크림이나 레티놀 크림 같은 경우에는 그럼 언제 발라요?
음, 음.
크림 단계에서 바르면 되나요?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 자, 비타민C 뭐 앰플, 뭐 비타민C 크림이나 뭐 레티놀, 비타민 A 크림이죠.
네.
자, 이런 것들은 사실 뭐 미백이나 항노화 등의 어떤 효과를 내기 위해 쓰는 기능성 화장품입니다. 자, 그럼 아까 앞에서 연고 얘기했었을 때 연고 바르는 순서 때처럼 언제 바르는 게 맞을까요?
네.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바르는 게 그 연고 자체 100%도 효과를 만들어내지 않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이제 기능성 화장품이니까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아무것도 안 바른 상태에서 바르는 게 맞습니다. 자, 근데 비타민C 화장품은 pH가 3에서 4 정도로 산성에 가까워야 피부의 흡수가 잘 될 수 있습니다. 자, 아까 토너의 역할 중에 뭐가 있다고 그랬죠? 자, 피부를 약산성화 시킨다고 했었었죠.
악산성화.
자, 그래서 토너를 사용한 다음에 피부가 pH 수치가 낮아졌을 때 사용해야 흡수율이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비타민 C를 사용한 다음에 피부 따갑다는 사람들 주변에 많이 들어보셨죠?
저도 비타민C 화장품을 쓸 때 가끔 너무 막 따가워서 다시 세수를 한 적도 있어요.
그렇죠. 고농축된 비타민 C 중에서 자극감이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아까 자극감이 있을 수 있는 연고는 바를 때 어떻게 하라고 했죠? 자, 보습제를 바르고 발라주라고 했었죠.
네.
물론 흡수율은 떨어질 수 있지만 자극감을 주는 경우에는 뭐 예를 들어서 기미가 있는 사람들은 자극감에 의해서 우리가 미백하려고 바른 이 비타민 C가 반대로 오히려 자극으로 기미를 더 악화시키게 하는 경우도 있으니 이런 경우에는 보습제를 좀 바르고 그 다음에 발라줘도 괜찮습니다.
비타민C 크림을 언제 발라야 되는지 명확하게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원장님, 그러면 레티놀 화장품을 바를 때는 어떤 순서로 발라야 되는 거예요?
자, 레티놀, 그러니까 즉 비타민 A 화장품도 마찬가지예요. 자, 주름 개선에서 사용되는 이 기능성 화장품인데 각질층 탈락을 빨리빨리 시키기 때문에 따가움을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인 물질이기도 합니다. 자, 레티놀은 햇빛에 민감함으로 밤에 발라주는 것이 도움이 되는데 당연히 이것도 효과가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보습제들보다 먼저 바르는 게 맞기는 합니다만 따가울 수도 있으니 적당히 보습제를 바르고 나중에 발라줘도 괜찮다라는 것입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 제가 비타민C 화장품을 쓰고 있는데 또 레티놀 화장품도 같이 비타민 A도 같이 쓰고 싶은 그 욕심이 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총체적 난국으로 정말 얼굴이 타들어갈 것처럼 따가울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그럴 때는 어떻게 좀 발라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이런 경우에는 낮에는 비타민 C 화장품을 바르고 밤에는 레티놀 화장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자, 우리가 결국 비타민 C를 바르는 것은 항산화 작용 때문이므로 피부가 24시간 중에서 가장 햇빛에 의해 손상을 받는 시기가 이러한 비타민 C 앰플을 발라주는 것이 도움이 되고, 레티놀은 햇빛에 민감함으로 저녁에 발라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네.
자, 즉 이 두 개를 동시에 바르지 말고 각각 발라주되 낮에는 비타민 C, 밤에는 레티놀을 발라주는 것이 민감한 피부에서 화장품 때문에 피부 자극을 막으면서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겠습니다.
네, 그것도 모르고 이때까지 욕심이 나서 아침 저녁으로 두 개를 세트로 이렇게 발라야 되는 줄 알았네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
원장님, 오늘도 정말 유익한 좋은 내용 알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구독자분들도 비타민C 크림이나 레티놀 크림 어떻게 발라야 하는지, 또 피부과에서 처방받은 연고를 어떤 타이밍에 발라야 하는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 도움 많이 되셨죠? <laughs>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고 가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